마이싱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박지현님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박지현님이 결승전 인생곡 미션에서 잡초 무대를 펼쳤는데요. 시원한 활어 보이스로 또 한 번 무대를 뒤집어 놓았습니다. 꺾이면 꺾기 무대 매너면 무대에서 그야말로 부족함 없이 혼신의 힘을 다한 무대였는데요. 박지현님의 인생곡 미션 무대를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이름 모를 잡초야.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손이라도 있으면은 님 부를 텐데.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이름 모를 잡초야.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송이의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이라도 있으면은 님 부를 텐데. 님 찾아갈 텐데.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이름 모를 잡초야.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저건 아무것도 없네. 잡초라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들의 목소리를 예, 기분 좋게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 저 플래카드를 들고 계시는 분이, 박지현 이름을 들고 계시는 분이 어머니신가요? 아, 그렇군요. 예, 대가닥만 진짜 그러네요. 대가닥만 진짜 그러네요.
3에 들어가겠다라는 의도의 머리카락입니다. 예.
아, 그렇게 봐야 되나요?
처음으로 이제 앞머리를 쫙 올리고 세 가닥을 내렸는데 이게 아무래도.
고기가 팔딱팔딱 뛰는 것처럼 너무 좋았어요.
예.
본인이 가진 장점을 다 이 곡 한 곡에 쏟아부었다. 그동안 너무 수고 많이 했고 멋진 무대 늘 감동받았습니다.
네.
집댄싱에서 지금까지 본인이 할 수 있었던 제일 잘하는 것들을 다 집어넣은 것 같아요. 역밴딩 또 뭐 소리 뒤집기, 그 폭이 넓은 큰 고음의 바이브레이션 모두 다.
두 점수만 확인합니다. 점수를 공개해 주십시오. 몇 점을 받았을까요? 또 95점. 대단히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가장 높은 점수가 100점. 예, 그 이상은 씨의 점수, 마스터 점수.